도체 일을 Q가 되도록 대전시키고 여기에 도체 이를 접촉했을 때 도체 이가 얻은 전하를 전위계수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얘기인데, 아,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아셔야 되는데 그 내용을 혹시 모를 분들을 위해서 여기 Q가 하나 있고 여기가 Q가 하나 있는데 에, 도체 일을 Q가 되도록 도체 일, 이게 도체 일이고 그리고 여기에 도체 이를 접촉했을 때 이거를 접촉했다는 얘기예요. 둘이를 접촉을 했다고 했는데 도체 이가 얻은 전하를 전위계수로 표시를 하면 어, 이걸 큐원이라고 이걸 큐투라고 하면은 큐원, 큐투가 얻은 전, 전하, 어, 전하를 그러니까 큐투는 어떻게 되겠는가 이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배웠듯이 여기에 전위를 브이원, 여기에 전위를 브이투라 그러면 이거 전위계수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죠? 전위계수로 표시를 하면 브이원은 어떻게 되면 피십일 큐원 플러스 피십이 큐투 이렇게 되죠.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려야 되나? 아, 말하자면 피십일 자신이 자신의 전위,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위가 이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브이원에 미치는 전위가 이거죠. 이일, 이에서 일, 이, 일 이렇게 된 거죠. 일, 이가 아니고 이, 일, 이에서 일로 영향을 준 거. 큐투에 의해서 이걸 이렇게 표시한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브이투를 표시하면은 어, P에 여기서 일, 이 이렇게 되고요. 요게 Q에 일 플러스 P에 이, 이, 큐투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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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전체 전하량을 Q라 그러면 Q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면요. 큐원 플러스 큐투라고 표시할 수, 표시할 수 있죠. 그죠? 요거 전체 전하량을 Q라고 본다 그러면 잘 생각해보세요. 이 관계식을 가지고 여기를 그러면 대치해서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피십일에다가 큐원은 뭐가 되냐면 큐원은 뭐가 되냐면 Q에서 큐투를 빼면 되죠. 그래서 Q에서 마이너스 큐투 이렇게 되고요. 자, 이쪽에는 피이십일을 표시를 하면 큐원을 Q 마이너스 큐투가 되죠. 자, 똑같이 됐죠. 그 다음에 플러스 피십이 큐투 이렇게 됩니다. 이쪽에는 플러스 피이십이 큐투 이렇게 되겠죠.
이걸 다시 이제 전개를 해서 써보면 피십일 Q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피십일 큐투가 되고요. 아래쪽에는 피이십일 Q가 되고 마이너스 피이십일 큐투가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 피십이 큐투가 되고 플러스 피이십이 큐투 그대로 써준 거죠. 자, 이게 전위라고 봤을 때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두 전위가 일치한다고. 왜 그러냐면 여기 보면 접촉했을 때 그랬죠? 접촉했을 때란 얘기는 이게 병렬이란 얘기입니다. 병렬이란 얘기는 전위가 정의, 전위 브이원과 브이투가 같다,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이 전위와 이게 만드는 이 전위와 이 전위가 동일하다고 보는 겁니다. 이게 같다 이렇게 놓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각 저게 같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피십일에 대해서 이걸 Q, 어, Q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요. Q를 정리를 해보면 Q 있는 데가 어디가 있냐면 이게 두 식이 같다고 봤을 때 어, Q가 있는 데가 여기 있죠. 그리고 이쪽에 여기 있죠. 그러면 이항을 해요. 이항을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겼다고 보면 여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로 변하겠죠. 그죠? 자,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어, Q의 피십일 마이너스 피이십일이 되겠죠. 여기잖아요. 이쪽으로 이게 같다고 보면, 그죠? 이거를 이쪽 항으로 이, 이 항을 하면 이렇게 되죠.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equal 표시가 되고 equal, 이 가운데 equal 표시가 되고 나머지를 큐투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피십일에 마이너스 피십이 마이너스 피이십일 플러스 피이십이가 됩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항을 하면 되니까 큐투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큐투가. 그죠? 그래도 큐투가 여기 있잖아요. 어디 이거. 이거를 해서 한쪽으로 몬다고요. 오른쪽으로 다 몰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이제 정리를 다시 하면은 큐투에 대해서. 근데 여기서 피십일, 이십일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피십일로 바꿔도 됩니다. 이십일이나 십이로 바꿔도 돼요. 이건 같습니다. 같은 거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나왔냐면 큐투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큐투는 한 다음에 이거를 정리를 하면 피십일 마이너스 P, 아, 이지, 이. 두 배의 피십이 플러스 피십이 분의 그다음 피십일 마이너스 피십이이 되겠죠. 그죠? 요게 내려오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P, 큐투에 대한 값이 된다 이거지. 어, 이가 얻은 전하량, 큐투가 얻은 전하량을 전하계수로 나타낸 거죠. 그럼 이걸 찾으면은 마이너스 몇 번 되나요? 이 번이 정답이 되죠. 일일에다가 아, 이거 Q 빠졌구나. 요, 요걸 빼먹었네요. 여기다 Q를 써줘야죠. 그죠? 어, 됐죠? 자, 그럼 이게 답인데 이 번이 답이죠. 이 번. 그래서 이 번 답이 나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좀 과정이 복잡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뭐 그렇게 또 복잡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가 접촉했을 때 이 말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요 관계식을 가지고 정리를 할 수 있는지, 어, 그거를, 그리고 전위계수를 이렇게 쓸 수 있는지, 그죠? 요걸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요거 두 번째, 세 번째를 알고 있어야지 답을 찾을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 정리해 봤습니다.